환승입니다.
저기 오른쪽에 보면은 레일바이크 매표소가 표지판이 갈색으로 있어요. 저거 보고 따라가시면 돼요. 트리가트도 있어요. 서볼래?
어디에 서 있어?
일단 확실한 거는 운동이 돼요, 이게.
<laughs> 돈, 돈 내고, 돈 내고 운동.
안 될 것 같은데 그냥
<laughs>
힘들면은 그냥 파트너한테 시키고 쉬세요. 그래도 돼.
나 쉴래. <laughs> 파이팅.
근데 안 돌려도 잘 가요, 이게. 앞에 건널목 있는데 잠깐, 어, 뭐야. 잠깐 멈춤이 있어요.
브레이크, 브레이크.
출발.
빨리.
실제로 차도가 중간에 있어서 이렇게 안전요원분들이 멈춰주시곤 하세요. 감사합니다. 뭔가 좀 특이한 코스가 있을 줄 알았는데 사실은 철로가 대부분이네요. 이게 옛날 기차 폐선인가? 그걸 활용하는 것 같은데 아, 약간 이 퍼센트 부족해요. 아쉽네.
경치는 좋다.
경치는 괜찮은데 루트가 그냥 철로 하나뿐이라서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.
사분의 일.
왜?
돌아가야 되잖아.
편도가 일 점 오입니다.
아, 그러면 이제 다시 돌아가는 거야.
다시 일 점 오 타야 돼요.
다행이네. 나는 일 점 오 더 가야 되는 줄 알았어.
끔찍해. 기회가 돌려줘요. 오, 요, 네. 수고하세요. 다시 일 점 오 킬로미터 시작. 뭐 스피드 존 부스터 달아줘.
그 카트라이더. <laughs>
내 이마 넓어서 괜찮아. 아, 아 시원해.
짱 시원하다. 갑자기 바람 엄청 부네. 불 때는 하나도 안 불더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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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근데 힘든 건 마찬가지야. 어땠어? 운동 나만 한 것 같은데?
나도 풀렸다.
진짜 엉덩, 엉덩이 아프고 진짜 하,
돈 내고 병원기.
좀만 더 빡세게 밟았으면은 아마 어, 다리 풀려서 잠깐 앉았을 수도 있어요. 어디에 퍼져가지고. 아, 와인 동굴인데 박물관 같은 아 뭔가 그런 비주얼을 풍기고 있네요. 근데 보면은 내용은 박물관이 아니에요. 뭐 와인에 대한 해학적인 분석, 와인의 종류, 와인의 역사. 아, 이게 터널인갑다. 기차 터널.
그렇네.
근데 아,
아, 여기가 다 기차, 기차길을 그러면 카페, 하나는 카페하고 하나는 레일바이크.
그치, 동굴을 동굴을 막으면서 아, 와, 이거를 이렇게 만들었구나. 오, 와, 안에 분위기 있어요. 안으로 쭉 들어가 볼까요?
산딸기 마을이래.
와, 여기 뭔가 휴가 시즌에 보면은 어, 막 휴가철에 여기 오면은 사람 엄청 많을 것 같은데?
진짜 예쁘다. 약간 크리스마스 같지 않아? 그 분위기 있는 약간 해리포터, 해리포터 같은 와인 딱 마시는. 아, 이, 이런 거, 어, 짱 예쁘다.
사와 삼분의 이?
제비의 산딸기 마을.
진심이야?
한 곳씩 다 들어가죠.
와. 뼈.
응. 아니, 거꾸로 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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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천, 식탁이 위에 붙어 있어. 안에 뭐 있어?
와인 저장고를 짱 무서워.
무섭다고?
영화 스토리 생각나는 그런 거.
어, 안에 드럼이 있네요. 어, 무섭다.
여기, 여기 기찻길도 그대로 있다. 여기 엄청 시원해.
그렇네. 확실히 기찻길을 개조한 게 맞네요. 실제로 숙성을 한 다음에 판매를 좀 하는 것 같아요. 신뢰감을 주는 장소네요.
그냥
위에 꿀이 발라져 있네.
어, 딸기 위에.
오, 아이스크림이 완전 하드해서 뭔가 특별한 아이스크림 같아.
맛있어? 핫.
그냥 우유가 아니고,
아이스크림 많이 먹어본 맛인데.
그러니까 맛은 뭐 그렇다 치는데,
엄청 달아, 끝맛이.
음, 맛있어.